나한테 줘, 그냥.
네 뒤에다 설치해놨어.
네. 아무래도 육일오 공동선언 관련해서 개성공단과
니꺼!
아, 내 건데! 아, 나무!
불포가 않겠습니까?
아니, 내, 내가 하나, 여기 뒤에다 또 설치해 놓을게.
북한은 모든 어떤 모든 억지를 부리고 남한에 대해서 압박을 할 때는 육일오 선언을 이야기했었죠.
어.
나 여섯, 여,
지금 북한이
템
여, 어, 어, 안 돼.
재통일을 통해서 이렇게
또 나중에 대기할 테니까 이거 잊지 마.
어, 이건 잊지 마.
어떠한 액션을
어, 가보.
아니, 미리 가져, 가져가.
취하겠다는 전제일까요?
왜?
혹시라도 그 용암.
지금 그 와주신 게 중요한 건데요.
아, 용어?
지금 그 육일오 공동선언까지도 전면 부정하고 육일오 공동선언에서 이 개성공단이 탄생했고 국가 전면 중단한다는 것은 그 책임을 다 우리한테 떠넘기고
음, 음, 음,
그럼 미리 입어 놓을게.
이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 남, 이자 폴란드 갈 겁니다.
어,
벌써 뭐 야당 쪽이나 여기서는 지금 이거 잘못된 거라고
원.
음.
바로 북한이 노리는 게 그건데 지금 왜 아까도 말씀드린 북한이 이천십사 년에 대통령이 북일도 뭐라고 말했는데 북한이 딱 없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쩔 수 없이 이 핵실험하고 우리 핵으로 위협하고 오천만 우리 국민을 볼모로 잡고 저런 짓을 벌이고 있는 저 정말 그 뭐라 할지 모르는 독불적 행동을 하고 있는 김정은이 핵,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조선군
어, 내 거 하나. 어, 어, 어.
여기 하나 있네?
김정은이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대책을
아, 방금 비켜.
다 비켰어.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벌써 이 남남 갈등이 일어난다면
어. 그 뭐냐?
나무가.
아, 그래, 필요 없는 거?
북한이 노리는 것이 저런 것이기 때문에 총함수를 두는 겁니다.
남조선 재래 폐당은요, 지금 조평통
얼른 넌 다시 넣어놔. 그거 필요 없는 거잖아.
아니야, 이거, 이거 날카로운 붙어 있어, 배.
역시 개성공업지구를
아, 그래?
내구성 배.
전면 중단시킨 대가가 얼마나 혹독하고 뼈아픈 것인가.
음.
남조선 재래폐당이 몸서리치게 치열하게 했다는 입장을 밝히고
탁. 난 돌 캐야 돼.
오, 뭐야.
있습니다.
예, 그런데 말이에요. 저는 여기 딱 보니까요. 북한이요. 이거 전형적인 남남 분열 첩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북관계 파산의 전적인 책임이 남조선 당국에 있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는데 굳이 육일오 공동선언을
아, 갑바 필요 없어.
아, 갑바 입어.
끄집어낸 이유는 육일오 공동선언이 김대중
아, 갑바 갖고 있어야지, 일단은.
어, 일단.
대통령이 노벨평화상 받을 수 있는 김대중 대통령이 만든 옥동자. 지금 야당이 두 야당이
하나,
저 세 개 캐가야지.
말이죠.
둘, 셋.
지금 그 서로 김대중 적통성을 이어받았다.
바로 캤는데.
뭐 김홍걸 뭐 저, 저, 더불어민주당
야.
에, 영영이 잘하는 거 자기 즉시 데미지.
그랬잖아요. 육일오 공동선언이 파탄 났다 하면은 한국 야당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어, 나이스.
거의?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거 김대중 대통령의 그 옥동자를 이게 왜 이게,
영영, 영희거 하루 써도 돼?
어.
이거 파, 이게 파산이 됐는가?
자기,
어.
그러면서 이제 남남 분열이 극대화될 수가 있는
어, 어, 하나 철은 내 거다.
어.
거거든요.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내가 먼저 캘게.
바로 이걸 노리고 육일오를 굳이 표현에
옘마!
어, 미안.
집어넣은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저기.
육일오 공동선언을 만든 야당 아닙니까? 이게 가장 큰 성과물로 보는데 이거를 폐쇄한다는 건 우리 책임을 돌려가지고 야당과 여당과의 싸움을 붙이고 국민과 국민과의 싸움을 붙이는 바로 그걸 노리고 지금 저렇게 성명을 발표하는 거라고.
네, 지금 북한에서의 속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을
여기 안에 있는 건 일단
나,
정면으로 거론을 했습니다.
세 개는 내 거다.
불쌍하기 그지없다.
나 하나 가져감.
그리고 남한에 대해서는
착착.
아, 그래야 되나?
사 대 매국가지고 발작등까지 섞고 있다고
아, 아, 그래야 되나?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 성명이 지금 방금
아씨.
보도되고 있는데요. 내용을 보면 사실은 어, 유일의 국가나 정부 당국
이 정치적 세력을 갖고 있는 당국이 내놓은
아!
저기요.
발표는 거기에도 너무나 사탕스러운 표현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어, 나도 두 개 됐는데?
근데 중간중간에 보면은 북한 쪽에서 지금 굉장히 당혹해 하면서도 뭔가 화가 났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 성격인데, 어, 지금
아, 영희 하나 더 있어, 더 가져왔나 봐.
에?
어.
보면은
나 세 개 가져왔어.
아, 그래?
개성공단 조치에 대해서 정부, 정부가 한 지 하루 만에 이 굉장히 신고한 끝에 나온 성명 치고는 굉장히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는 여기밖에 없다.
응.
뭔가 이 자기들 분노 조절이 안 되는 단계까지 나온 부분이
뭐냐?
이건 필요 없어.
저는 그만큼
나무검?
응.
개성공단
어,
아니, 가,
중단
왜 다이아?
나, 그럼 내가 나무검 가져갈게.
조치라는 게 북한 입장에서 굉장히 뼈아프다는 걸 어떻게 보면 반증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어, 그 내용
음, 음,
다이아 오케이, 철, 다이아 파, 파, 파.
중에서 보면 지금 육 일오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들어가 있거든요.
나도 필요 없는 거 버려야지.
개성공단 자체가 육 일오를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리고 육 일오를
이거 왜 버려?
어, 어, 다이아고 왜 버려?
우리가 끝까지 수호를 해서고
아니, 나,
아, 이거 탈출, 아, 이거 필요 없는 거구나.
남쪽에서 어, 했기 때문에 육 일오는 사실상 부정된 거나 마찬가지다.
어, 필요 없는 거네.
이 사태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남쪽에 있다. 이런 걸 봐서는 어, 이
그래.
어?
갑옷 벗어놓고, 철모자 버려.
책임에 대한 표현을 자기네들이 쏜 미사일이나 핵실험이 아닌
아, 이거, 이거.
너 그렇게 찾았냐?
육 일오
나 그럼 반지는
다이아.
자체의 그, 그 남북한의 합의 자체를 깬 것을 남한의
나 줘. 왜?
관절은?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보기 위한 어떤 책임 회피성 성명으로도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잠깐만.
난 신발만 주면 돼.
개성공단 조치 자체가 북한에는 굉장히 아프고
신발?
어.
어, 여기.
아쉽고 당혹스럽다는 것을 이번 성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발, 어? 갑옷, 아, 갑옷.
우리 리용호, 현영철, 리영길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이 no no 내가 캔데 no no.
북한에서 우리나라의 합참의장에 해당되는 촌참모장 벌써 세 명째 숙청을 한 김정은의 예측할 수 없는 남북한 숙청 정치를 저희가 봤는데요.
그냥, 그냥, 모자, 뭐, 영현, 자, 여기, 모바지 줄게, 바지? 이 바지래. 모자 줄게, 모자. 모자 여기, 철투구.
그 김정은을 저희가 바로 눈앞에 두고
어, 알았지? 이거는
모바지?
있습니다. 지금 모든 자산을 전면 동결하겠다.
용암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는 거다. 모르
모바지?
그리고 통제구역으로
모바지란 거야, 모보.
아, 그래?
응.
선포를 하고 나서요.
그래?
박근혜 대통령의
아, 거긴 no no라고
노노.
몸을 정면으로
임마.
하나씩 해자, 난 여기.
거론한 막말. 이 대후에는 모든 김정은이 지금 메시지를 다 관리를 하고 있을까요?
응.
이 모든 저런 이야기를 하고 저렇게 박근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라든가 우리 정부에 대한 저런 비난수를
왜 그렇게 돼 있어, 영영은? 뭐 했길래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아, 능력치야 임마.
막을 수 있는 사람은 김정은이 지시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
지금 김정은이가 모두 지시하고 김정은이가 그만큼
네.
아, 내가 이렇게 한 거야.
분노한 거를 그대로 말하는 겁니다.
뭘, 뭘 했는데 그렇게 됐어?
그만큼 김정은이가 분노하니까 그 밑에 있는 적통당을 벌써 받아먹고 적통당을 지금 누가 좌지우지합니까?
네가 그, 그렇게 했잖아.
바로 김영철입니다.
저거 스피드 컨트롤 네가 켰잖아.
네. 김양건이가 있던 자리에 바로 김영철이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대남 이 기구를 통해 가지고
아니, 영영, 그거, 아, 끄면 그렇게 돼?
어.
어.
전 아마 김영철이가 전면전 선포하고 있어요.
내
너 차,
예, 거기 살아남으려면 아직 이영길이까지 청산한 판에 김영,
거, 내 게, 내 거, 똑같, 같은, 여기야.
넌 스피드 컨트롤 켰어.
김정은이가 그렇게 분노하고 있는데
어, 여기라고.
오씨.
대남 산책인 김영철이가
여기야.
아니, 여기도 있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자리에
아, 여기야.
아, 거기 맞구나.
올라가는 사람이 누군가 뭔가 보여줘야 돼요.
응.
이기도 무섭다는 거죠.
야, 흑요석 내놔. 내가 못하니까.
이런 충성 경쟁 구도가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이게 정말 많은 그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다이아가?
어?
그런데 말이에요. 저는 정말 걱정이 되고 우려가 돼서 그 야당 쪽에 좀 부탁을
오예, 오예. 아, 그거 <laughs> 그냥 화살인데요?
<laughs> 그래?
드리고 싶은 게요. 이게 국가 위기 앞에서는요.
그냥 화살을 왜 가져가?
그럼 나도 가져갈게.
일단 이거 소리가 나서 쪽으로 반드시
너도, 아, 너. 나도 이제 이거 캐야지.
어, 이거 이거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
빨리 와.
미국은 테러 이후에 정말 혼란
다이아몬드 삽 주고.
다이아몬드 삽?
일으켜갖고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 우리가 다 지켜보지
내가 두더지 할래. 내가 두더지.
아니, 내가 주제자면.
않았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인데 혹여라도요.
알았어, 그럼 잠깐.
저 봐라 개성공단 그
아, 이거 흙 서- 이거 했는데 모르고.
그럼 다시 설치해.
중단하니까 이렇게 전 천정부 기운이 고조되지 않느냐
어, 여기 아, 아무나 털 캐져 있거야. 내가 알려줄게.
어?
하면서 이걸 또 정쟁으로 이끌어가잖아요.
날 때렸어, 모르고. 내가 죽었어.
아, 이거
그게 바로
<laughs>
렉이잖아.
김정은이가 딱 잘하는, 김정은이가 그런 사람을
다 죽은 거 아니잖아.
어, 내가 풀세트,
키우면요 정말 뭐,
<laughs> 네가
거의
뭐
나 상자 안 열리게.
풀세트라서. 아, 미안해, 모르겠어.
할 거예요.
어, 상자 열러 갔는데 갑자기 네가 뭐?
저희가 남북 사무소의 현장을
여기 나, 나 알려줄게.
아,
나 이거 제대로 알려줄게.
연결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섯 시간 북한이 통보를 했던 모든 남한의
어? 여기 하나 더 있었네? 허리?
그건 그건 네가 챙겨서 나 주, 나 줄려, 나 주게.
인원은 추방을 하겠다라고 한 시각을 지금 팔 분째 초과를 하고
나 챙겨줄게.
어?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신발은 내가 입는다.
응.
현장에 가 있는 우리 직원들은 과연 생사에 안위의 문제는 없을까요?
영이 이것만 입으면 되자. 신발은 내가 줬으니까.
상당히 조심스럽게 저희가 시시각각 지나가는 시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응. 빨리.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요,
어디 어디 해야 돼?
일단 앞으로 가고 있어봐.
이 시각 충북 사무소입니다.
응.
상당히 깜깜해 보이는데요. 과연 이 안에 아무도 있는 사람은 없을지, 그리고 나오는 분들은요,
아니, 내,
했다고 하면 지금으로부터 이 분 뒤쯤부터는 아니면 차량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칸만 그냥 칸, 하나, 한, 어. 그리고, 아, 여기, 여기 하나, 한 칸만 캐봐, 여기.
아니야, 한 칸만 캐면
아니, 용암막, 아니, 상, 아니, 아, 위 캐, 위, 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위 캐.
뿌리. 나 이거 뿌렸어.
예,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시작을
어, 위. 가.
아, 짜증나.
했겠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북한이요, 뭐 나서 먹거나 공동품 이게 사품 개인 용품 말고는 안 된다고 했고 검문
가, 어, 가. 그 용암 막어. 여기 상자 있거든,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말이야.
잠깐 이것 먼저 캐서 올라가게.
검사를 다 할 겁니다. 검사를 해가지고 또 이제 도움되는 사람들 있으면요, 그것다 또 모시고.
아, 내 거 보지 말고 여기 그냥 내가 알려줄게. 용이, 아, 아, 용암 있다 했잖아.
어, 너.
점프! 아, 점프 안 된다, 거기는.
기억하십니까? 지난해 십이월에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김영건
음.
여기 배바지 됐네.
노동당 동지의 경우에도 강경파들이 김양건을 제거하기 위해서 일부러 교통사고로 위장을 했다라는
<laughs> 음.
그러니까 내가 할래.
사실 점점 더 설득력을 얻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냥 내가 할래. 이거 갖고 가.
예, 그렇습니다.
아유, 왜 닫어?
왜냐하면 김양건, 김양건은 그래도 군대 출신도 아니고
어?
네.
어?
대남 정통 대남 분야, 또 국제
이거 영이 갖고 가.
어?
분야에서 오랫동안 몸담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
국제 정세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리고
네.
어?
충원을 해도 정말 김정은, 김정은이가 가장 그 아꼈다고 하는 사람
어?
뭐가?
아닙니까? 충원을 해도 김정은이한테 할 수 있는 몇 안
어?
용이 닫았잖아.
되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을 둬두고는 강경분자들, 말하자면 이자처럼 그 김영철이라든가 이런 그 군부 강.
나 안 닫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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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해.